자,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혼돈의 아레나에서 얻을 수 있는 번들쉽 Kronshtadt 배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배는 어, 전함이고요. 여기 혼돈의 아레나 요거 이벤트를 쭉 진행하다 보면 여기서 이제 어, 요, 여기 십이 레벨 여기서 얻을 수 있고요. 조별전투에서 어, 포인트를 쌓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먼저 무장을 좀 살펴볼 텐데요. 일단은 선수에 무장이 다 몰려 있어요. 자유미사일 이 문짜리 총 네 개가 어, 선수에 다 몰려 있고, 그 다음에 고정미사일 후미 쪽이라고 해야 되나? 어, 후미 쪽에 하나 이렇게 있고, 한 번에 네 발씩 나가는 고정미사일이고, 내구도가 천입니다. 천. 얘가 이제 산탄식 미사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어, 적중 직전에 이제 팍 퍼지면서 이렇게 발사하는 어, 그런 어, 스타일의 미사일이고, 얘는 이제 고정 함포, 이게 미래식 함포 같이 생겼는데 이 레이저가 나갑니다. 약간 저 덴쇼 같은 느낌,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자유헬기 하나, 자유방공 어, 이 문짜리 하나, 고정방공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어, 고정방공 여덟 개 이렇게 있습니다. 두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뭐 이런 식으로 달려 있네요. 그 다음에 고정방공 하나. 그래서 방공은 총, 총 열여덟 개고, 일단은 배 성능을 좀 보시면 내구도가 육십만 사천오백. 요 화칭이랑 똑같아요, 내구도는. 근데 이제 속도가 이지스랑 똑같아요. 십칠 점 칠로. 선회는 느린 편, 얘는 십 점 칠, 선회는 얘는 십 점 칠이고 얘는 팔 점 오. 팔 점 오면은 몬타나보다도 선회가 안 좋아. 비주리가 어, 칠 점 팔이네. 테톤도 구 점 팔인데. 자, 그럼 먼저 어, 시운전을 좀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일단 그 전에 생긴 게 어, 저는 좀 예쁘거든요. 이게 이게 뭐 이제 호불호가 좀 갈리긴 하는데, 어떤 분은 뭐 좀 옛날 배 같이 생겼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음, 되게 멋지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호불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좀 다른 전함들보다 좀 짧은 것 같고 길이도 저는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은 시운전을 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시험할 게 고정 미사일하고 고정 함포, 어, 요렇게 좀 시험을 해볼게요. 일단 속력부터 좀 볼게요. 속력은 이지스랑 똑같아요. 그래서 십칠 점 칠이라서 딱히 뭐 볼 거는 없긴 한데, 십육인데 십칠 점 칠이 아니고 십육 노트 나오는데 표기가 좀 오류가 났나? 어쨌든 십육 노트 어, 이렇게 되고요. 자, 선회는 볼게요. 묵직합니다. 미주리보다는 좋지만 다른 전함들보다는 안 좋다. 아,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생긴 거 예쁜데 나는? 음. 자, 그리고 어, 일단은 먼저 삼 번 고정 미사일, 어, 요런 식으로 이제 산탄식으로 퍼져요. 데미지 십이만 이천. 데미지 양호한데?
어, 이런 식으로 나가네요. 십일만 팔천. 자, 그 다음에 고정 한 포. 한 포는 한 번에 두 발씩 나갑니다. 돌아오는데 조금 걸리네, 시간이. 어, 십이만 이천. 십이만 이천 데미지. 어, 십이만 이천 정도 되고, 그래서 한 사이클을 한번 좀 보면, 이거는 삼 번으로 플락시를 하고 일 번, 이 번으로 메인 딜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한 포랑. 그렇게 해서 일 번, 이 번, 사 번 이렇게 메인 딜을 넣고 요걸로 플락시를 하고, 어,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일 번은 둥펑 백 넣고 이 번은 블라바 넣고 이렇게 했는데, 한번 한 사이클 한번 봐볼게요. 사십이만 삼천. 사십이만 삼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사십이만 육천. 와, 그냥 물론 시운전이긴 한데 포드가 그냥 피가 없어졌네. 피가 삭제됐네 그냥. 근데 이 친구가 최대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얘가 상대가 안 돼. 얘가 어? 잠수함이. 이게 이게 이 배의 최대의 단점입니다. 대잠이 없어요. 대잠이. 그래가지고 잠수함 만나면 그냥 도망가야 돼. 아니면 헬기로 대응을 해주던지. 근데 헬기로 대응해줘봐야 뭐 얼마나 피해를 줄 수 있겠냐마는 그게 이 배의 어, 최대의 단점인 것 같아요. 그게 좀 아쉽더라고. 수상함 상대로는 무지하게 센데, 그래서 어, 미사일을 지금 일 번, 이 번이 이, 이 미슬이잖아요. 두 개, 두 개. 이렇게 두 개잖아요. 그래서 어, 요거 둘 중에 하나를, 요거를 뭐 예를 들면 대잠 미사일, 대잠 미사일 뭐가 유명하지? 대잠 미사일 뭐 요런 거, 해성이라든지 아니면 시렌스, 시렌스 요런 걸로 좀, 아니면 레드샤크 이런 것도 있고, 요걸로 좀 대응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차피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요게 나을 것 같은데, 두 발 나가잖아요. 두 발. 두 발에 두 개 달려 있으니까 네 발이잖아요. 이러면은 네 발이면 만 육천씩, 네 발이면 칠만 정도 들어가는데, 이 정도면 조금 대응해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좀 들어요. 제 생각은. 일단 뭐 다른 분들은 어떻게 사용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는 시렌스로 한번 해서 어, 이걸 어제 시험 운전을 해봤어요. 잠수함 만났을 때 진짜 대책 없더라고. 어, 그게 진짜 유일한 최대의 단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로 대잠용 하나 이렇게 설치해 줘가지고 이렇게 해서 헬기도 대잠용으로 하나 설치해서 이게 어뢰가 있고 하니까 좀 그나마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요거 대잠 미사일하고 요거 미-, 헬기까지 이렇게 해서 한번, 자, 일단 공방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좋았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일단 예뻐. 그리고 전함이 어, 제가 몬타나예요. 저 옆에 있는 애가 디 십일, 저, 저분이 짧은 것 같지 않아요? 쟤보다? 쟤 지금 멀리 있잖아. 어, 방공, 방공 테스트. 어, 순삭, 순삭. 일단 제 전략은 삼 번으로 플락시하고 일 번, 이 번으로 메인 딜 하기. 아니면 요게 대잠 미사일이니까 대잠 미사일로 플락시를 하고 삼 번, 일 번으로 메인 딜 하기. 요렇게 해볼게요. 와, 다 죽었네 벌써. 이거 졌고 이미.
음. 이미 진 게임이었고, 먼저 일단 다음 판 가볼게요. 바로 빠르게. 뭐 성능을 시험하기도 전에 다 죽어버리네. 대잠 조금 애매한데 어제 제가 잠수함한테 너무 당해가지고 진짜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이게 대잠을 신경을 써줘야 되는 게 맞는지 이것도 좀 무장이 조금 그래요. 대잠이 로켓 발사기 하나만 있었어도 뭐 어뢰를 지운다든지 이런 용도로 좀 쓰면 참 좋을 텐데 그게 없어. 그래가지고 이 번이나 일 번은 어쩔 수 없이 대잠용 미사일로 이렇게 바꿔주는 이런 상황이 조금 발생을 하게 되네요. 대잠 미사일이니까 이 번으로 어, 낚아주고. 참 시작하자마자 그냥 자 가자 가자, 한쪽을 밀자. 어, 고각이네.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고각으로 나가고 해서 요거 지금 위로 뛰어넘어서 지금 발사한 거 보이시죠? 그런 건 좀 괜찮은 것 같아. 여기 있니? 아, 뭐야? 그치. 풀 썼니? 풀 썼지? 그러면 이제 와, 비늘 날라오는 거 봐. 이런 거 어뢰가 대처가 안 돼. 어뢰가. 이거 그냥 고스란히 맞아야 되는 거야. 이게 조금 아쉽긴 해요. 너무 아프다. 근데 저 친구 구해줘야 되는데 안타깝지만 혼자 너무 들어갔어. 자, 일단은 어, 피 좀 채우고 그리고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헬기로 한번 보자. 이쪽에 하나. 왜 이렇게 애들이 신중해? 공방인데 <laughs> 랭크전에 다들 길들여져 있어서 그런가. 요 녀석 잡아볼게요. 요 녀석. 항모다. 자, 고각으로 나갑니다. 이렇게 풀 썼죠? 또 가요. 지금 시렌스 제가 쓴 거 지금 가서 받고 있잖아. 지금 줘봐. 줘봐. 아주 좋아. 어, 이렇게 다이. 다이야 너. 그렇지, 다이. 그 다음에 이제 호위함 오고 있거든요. 이 녀석을 잡아줘야 돼. 한 포로 일단 한 대 때려주고. 맞았어. 십이만이야. 이 호위함한테는 엄청 무서워. 한 대 맞고 지금 거의 끝났거든요. 우리 편 여기 한 명 또 있고 끝났지. 호위함 이런 애들은 그냥 이제 잘못 보이면 이제 중, 그냥 끝나는 거죠. 잘못 보이면. 육만, 육만 들어갔어요. 근데 지금 여기 잠수함이 쏴주고 있다고. 그럼 가서 이제 도와줘야지. 아이고 까비. 맞아주고. 그렇지. 나와라 나와라. 가도 될 것 같아. 호위함이 이쪽으로 돌아서 오거든요.
맞았어. 그렇지. 풀 썼어. 아파. 되게 아파. 또 온다. 일로. 일로 오면 또 딱 쏴주고 풀 써야지. 안 쓰네. 풀 썼지. 끝났죠? 아니네. 오케이. 한 번 더 가보자. 끝. 그렇지. 일 등. 압도적이네. 압도적. 리슐리랑 한번 붙으면 어떻게 될란가 궁금한데? 수상함 상대로는 거의 가장 센 것 같은 느낌이에요. 제 생각에는. 함포도 장난 아니고, 몬타나도 주함포 재장전 시간이 십이 초. 화칭, 화칭 볼까? 화칭은 메인 함포 재장전 십일 초, 메인 함포 재장전 십삼 초. 재장전도 제일 빠르네, 이 친구가. 보면은 메인 함포가 재장전 십 초예요. 십 점 오 초. 다른 애들보다 어, 영 점 오 초에서 일 초, 이 초 정도 빨라. 대신에 이제 대잠 없는 게 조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요거를 요런 이제 대함용 미사일 바꾸고 헬기로 이렇게 대잠용으로 음, 좀 해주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방공이 너무 세. 물론 데미지나 이런 거는 좀 약할 수는 있겠, 있겠는데 그래도 아까 갈리는 거 보니까 거의 웬만하면 다 가르는 것 같아요. 어, 저는 나쁘지 않은데요. 어, 이거 천천히 이렇게 좀 즐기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자, 어쨌든 어, 이렇게 음, 혼돈의 아레나에서 이벤트로 얻을 수 있는 어, 번들쉽 어, 리뷰 한번 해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습니다. 이제 다른 전함들하고 한번 붙어봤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이제 기회가 있을 때 한 번 더 리뷰 한번 해보는 걸로 할게요. 자, 일단 이렇게 어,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 제가 다이아 삼을 찍었습니다. 이게 녹화를 지금 했는데 하기는 했는데 그냥 자막으로만 해서 영상이 올라갈 것 같거든요. 이게 방송을 켜서 이게 다이아 삼 가는 거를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어, 어쩌다가 이렇게 클랜원 분들하고 시합, 아니, 게임 하다가 다이아 삼을 찍었어요. 그래서 아쉽게도 녹화는 해놓긴 했지만 자막으로만 나갈 수밖에 없다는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 크론슈타트, 크론슈타트인지 이게 뭐 저기 크론시타트인지 뭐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크론시타트라고 읽어도 되고 크론슈타트라고 읽어도 되고 크론슈타트든 크론시타트든 어쨌든 의미만 맞으면 되니까 어 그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걸로 어, 조만간 라이브 방송에서 공방 한번 해볼게요. 어쨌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